에스겔 23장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두 여인이 있는데 그들은 한 어머니의 딸들이다. 그들은 이집트에서부터 이미 음행을 하였다. 젊은 시절에 벌써 음행을 하였다. 거기서 이미 남자들이 그들의 유방을 짓눌렀고 거기서 이미 남자들이 그 처녀의 적가슴을 오르만졌다. 그들의 이름은 언니는 오울라요. 동생은 오울리바다. 그들은 내 사람이 되어 나와 이 사이에서 아들딸을 낳았다. 그들을 좀더 밝히자면, 오훌라는 사마리아이고, 오리바는 예루살렘이다. 그런데 오훌라는 나에게 속한 여인이었으면서도, 이웃에 있는 아트시리아의 연인들에게 홀려서 음행하였다. 그들은 모두 자주색 옷을 입은 총독들과 지휘관들이요. 모두 말을 잘 타는 매력 있는 젊은이들과 기사들이었다. 그들은 모두 아시리아 사람들 가운데서도 뛰어난 사람들이었는데, 오라가 그들과 음행을 하였으며, 또 누구에게 홀리던지 그들의 온갖 우상으로 자신을 돌입했다. 오라는 이집트에서부터 엄나는 행실을 버리지 않았다. 그는 젊은 시절에 이미 이집트의 젊은이들과 잠자리를 같이 하여서 그들이 그의 처녀적 가슴을 만졌고, 그에게 정욕을 쏟아부었다. 그래서 내가 그를 그의 연인들 곧 그가 홀린 아시리아 사람의 손에 넘겨주었더니 그들이 그의 하체를 드러내고 그의 아들 딸들을 붙잡아 갔으며 끝내는 그를 칼로 죽였다. 그는 심판을 받아 여인들의 입에 오르내리게 되었다. 그의 동생 우울리바는 이것을 보고서도 자기 언니의 엄란한 행실보다 더 엄란하여 자기 언니보다 더 많이 홀리고 타락하였다. 그는 아시리아의 사람들에게 홀렸는데 그들은 모두 화려한 옷을 입은 총독들과 지휘관들이며 모두 말을 잘 타는 기사여 매력 있는 젊은이들이었다. 내가 보니 그도 자신을 돌입했다. 거두 그 자매가 똑같은 길을 걸었다. 그런데 올리바가 더엄당하였다 그는 남자들의 모양을 벽에다가 새겨놓고 쳐다봤는데 붉은색으로 새겨진 바빌로니아 사람들의 모양이었다. 그들의 허리에는 띠를 동이고 모래에는 감긴 수건이 늘어져 있다. 그들은 모두 오두머리들과 같아 보이고 갈대아가 고향인 바빌로니아 사람들과 같은 모습이었다. 올리바는 그런 모습을 보고 그들에게 불려서 바빌로니아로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을 불러왔다. 바빌로니아 사람들이 그에게 와서 연애하는 침실로 들어가 음행을 하여 그를 더럽혔다. 그가 그들에게 더럽혀진 뒤에는 그의 마음이 그들에게서 멀어졌다. 올리바는 이렇게 드러내놓고 음행을 하며 자신의 알몸을 드러냈다. 그래서 내 마음이 그의 언니에게서 멀어진 것과 같이 그에게서도 멀어지게 되었다. 그런데도 그는 음행을 더하여 이집트 땅에서 음란하게 살던 자신의 젊은 시절을 늘 회상하였다. 그는 정욕이 나귀와 같이 강하고 정액이 말과 같이 많은 이집트의 자네들과 연애를 하였다. 너는 젊은 시절의 음란한 생활을 그리워한다. 너의 처녀 시절에 이집트의 사내들이 너의 유방을 만지고 너의 적가슴을 오르만지는 것을 너는 그리워한다. 그러므로 올리바야 나주 하나님이 말한다. 나는 내가 정을 뗀내 정부들을 충동시켜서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겠다. 그들은 바빌로니아 사람과 갈대의 모든 물이 곧부곳과 소아와 고아 사람들과 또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아시리아 사람들이다. 그들은 모두 하나같이 매력 있는 젊은이들이요, 총독들과 지휘관들이요, 모두가 우두머리들과 유명한 사람들이요, 말을 잘 타는 기사들이다. 그들이 무기와 병거와 수레와 대군을 거느리고 너를 치러 올 것이다. 그들은 크고 작은 방패와 두구로 무장을 하고 사방에서 너를 치러 올 것이다. 나는 심판권을 그들에게 넘겨줄 것이고, 그들은 자기들의 관습에 따라 너를 심판할 것이다. 내가 질투하여 너에게 분노를 덧들이면 그들이 너를 사납게 다룰 것이다. 그들이 너의 코와 귀를 잘라낼 것이며, 남은 사람들도 칼로 쓸어뜨릴 것이다. 너의 아들과 딸은 붙잡혀가고, 너에게 남은 것들은 불에 타 죽을 것이다. 그들이 너의 옷을 벗기고 화려한 장식품들을 빼앗아 갈 것이다. 이렇게 해서 나는... 내가 이집트 땅에서부터 하던 엄란한 생활과 행실을 거게하겠다 그러면 내가 다시는 그들에게 눈을 들 수도 없고 이집트를 다시 기억할 수도 없을 것이다. 참으로 나주 하나님이 말한다. 나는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곧내 마음이 멀어진 사람들의 손에 너를 넘겨주겠다. 그들이 미워하는 마음을 품고 너를 다루며 내가 수고한 것을 모두 빼앗아가며 너를 벌거벗겨 알몸으로 버려두어 음행하던 내 알몸 곧내 음행과 음탕한 생활을 드러낼 것이다. 내가 그런 형벌을 당하게 될 것이니 이는 내가 이방 사람들을 쫓아다니며 음행을 하고 그들의 여러 우상으로 내 몸을 도륙했기 때문이다. 내가 내 언니의 길을 그대로 따라갔으니 나는 내 언니가 마신 잔을 내 손에 넘겨주겠다. 나주 하나님이 말한다. 내 언니가 마신 잔을 너도 마실 것이다. 우묵하고 넓은 잔에 가득 넘치도록 마시고 웃음거리와 우렁거리가 될 것이다. 너는 잔턱 취하고 근심에 쌓일 것이다. 그것은 공포와 멸망의 잔이오. 내 언니 사마리아가 마신 잔이다. 너는 그 잔을 다 기울여 말끔히 비우고 그 잔을 조각내어 씹으며 내 유방을 쥐어뜯을 것이다. 내가 이렇게 말하였으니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다. 나주 하나님의 말이다. 그러므로 나주 하나님이 말한다. 내가 나를 잊었고 나를 내등 뒤로 밀쳐놓았으니 이제는 내가 없나는 생활과 음행에 대한 벌을 받아야 한다. 주님께서 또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내가 오울라와 올리바를 심판하지 않겠느냐. 두 사람의 역겨운 일들을 내가 그들에게 알려주어라. 그들은 간음을 하였으며 손으로 피를 흘렸으며 우상들과도 간음을 하였으며 또 나에게 낳아준 제 아들 딸들마저 불 속으로 지나가게 하여 태워 죽였다.더욱이 그들은 나에게까지 이런 일을 하였다.바로 같은 날에 그들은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안식을 봄하였다.그들은 자기 자식들을 잡아 죽여서 우상들에게 바친 바로 그날에 내 성소에 돌아와서 더럽혔으니 그들이 내 성전에 한가운데서 그런 일을 하였다.그들이 사람을 보내어 먼 곳에서 사내들을 초청했더니 그들이 왔다. 두 자매는 그들을 맞으려고 목욕을 하고 눈썹을 그리고 폐물로 장식을 하고 화려한 방석을 깔고 앉아 앞에 상을 차려놓고 그들은 그상 위에 내가 준 향과 기름까지 가져다 놓고 그 사내들과 짓거리고 즐겼다. 광야에서 잡된 무리와 술잔 무리를 데려오니 그들은 그두 자매의 손에 팔찌를 끼워주고 머리에 화려한 관을 씌워주었다. 이것을 보고 나는 별 잡된 무리가 다 있구나. 두 자매가 음행으로 시들어 빠진 다 늙은 창녀인 줄 알았는데 아직도 찾아오는 얼빠진 녀석들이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 광내에 쏜 잡된 무리와 추객들은 창녀에 드나들듯 두 자매에게 드나들었다. 과연 그들은 엄나는 여인 오흘라와 올리바에게 드나들었다. 그러나 의인들이 있어서 바로 그들이 가늠한 여인들과 살인한 여인들을 심판하듯이 거두자매를 그 심판할 것이다. 그두 자매가 가늠을 였고 그들의 손에 비가 묻었기 때문이다. 나주 하나님이 말한다. 회중을 소집하여 그 자매들을 죽여하여라. 그들이 겁에 질려 떨면서 약탈을 당하게 하여라. 회중이 그 자매들에게 돌을 던지고 그들을 칼로 쳐서 죽이고 그 자매들의 아들 딸들도 죽이고 그들의 집도 불태울 것이다. 나는 이렇게 해서 없나는 행위를 이 땅에서 없애버려 모든 여인이 경고를 받아 너희의 음행을 본받지 않게 하겠다. 너희가 음행을 저지른 이후로 형벌을 받고 나면, 그리고 너희가 우상들을 숨기다가 지현주에 대한 증벌을 받고 나면, 그때야 비로소 너희는 내가 주 하나님인 줄 알게 될 것이다.